성남FC가 K리그 통산 500번째 경기를 눈앞에 두고 있는 김영광 골키퍼를 축하하기 위한 작은 선물을 선보입니다. 성남은 오는 7일 오후 7시 탄천 종합운동장에서 하나원큐 K리그1 2020 5라운드 대구와의 홈경기를 앞두고 마지막 승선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올 시즌 성남에 합류해 매 경기 슈퍼 세이브로 베테랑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김영광이 이번 대구전에 출전하게 되면 K리그 통산 500경기란 대기록을 달성하게 됩니다. 500경기 출전은 김영광 이전에 단 4명만이 달성한 기록으로 구단은 김영광이 경기에 출전해 레전드 대우로 500경기를 기념할 예정입니다. 이날 선발 출전하는 11명이 500경기 기념 티셔츠를 함께 입고 입장하고 입장 후에는 양팀 선수들이 도열해 김영광 선수의 500경기를 축하하는 박수를 보냅니다. 이날 홈경기에서 김영광은 500번째 마킹된 특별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출전합니다. 등번호 500에는 김영광 선수의 경기 모습이 조화롭게 담겨 있으며 특별 유니폼은 경기 후 한정 판매될 예정입니다. 구단은 무관중의 아쉬움을 털기 위해 차주 500경기를 기념하는 스페셜 유니폼 판매와 응원 공모전, 까치톡 등 다양한 온라인 이벤트로 팬들과 함께 김영광의 500경기를 축하할 예정입니다. 한편 올해 시즌 개막 후 2승 2무로 상승세를 타고 있는 성남은 대구와의 홈경기에서 시즌 세 번째 승리에 도전장을 던지고 출전만을 남겨둔 상태입니다.